X 플러스 삼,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의 전개식에서 x의 계수를 구하시오를 했죠. 자, 다 전개를 해봅니다. X 삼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, 그 다음에 숫자 삼 플러스 삼엑스제곱 플러스 육엑스 플러스 십이. 자, 이렇게 전개를 해서 x 계수에 해당되는 여기 있죠. x에 해당되는 거 여기 있죠. 그렇게 해서 이 두 개를 합해서 십 엑스를 해서 십을 구하면 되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번거롭잖아요. 그죠? 자, 요령이 필요한데, 어차피 x의 계수를 구하는 거니까 이거랑 누구랑 곱해서 x 하나 발생하냐면 요거잖아요. 그죠? 사. 그렇게 해서 사 엑스를 적고, 그 다음 역할이 끝났어. 자, 삼. 삼은 이렇게 이 엑스가 곱하면은 플러스 육 엑스가 되어서 십 엑스가 되잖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빠르게 구하는 게 낫겠죠. 이렇게 해서 십을 구하는 게 더 낫겠죠. 그죠? 어쨌든 x의 계수는 십입니다.